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같이 날씨가 더워질 때 가장 생각나는 조림하면은 갈치조림이죠. 오늘 김대석 셰프는 갈치조림에 이 애호박과 무 두 가지를 절여서 사용할 겁니다. 입에 짝짝 붙고 비린내 1도 없는 호박 갈치조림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애호박 한 개 사용합니다. 끝에는 잘라주고요. 호박은 반으로 나눠줍니다. 약간 두껍게 어슷썰기를 썰어주세요. 무 3조각 150g입니다. 무는 반으로만 이렇게 나눕니다. 국간장 2스푼 사용합니다. 물엿 수북하게 1스푼 하고요. 이렇게 넣어서 이제 절여줄 겁니다. 이렇게 절이게 되면요, 무하고 호박하고 간이 배어갖고 부서지지 않고 절대 물러지지 않거든요. 15분만 절여 놓겠습니다. 대파 1대, 청양고추 2개, 홍고추 1개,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 이 절인 것은요, 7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잘 절여지거든요. 예, 이렇게 잠시 또 두고요. 먼저 물 500ml 사용합니다. 가스불 켜줍니다. 이렇게 물이 끓어올라오면은요, 무만 먼저 넣어줍니다. 무가 늦게 익습니다. 그래서 호박은 조금 이따 넣고요. 이렇게 뚜껑 닫고 한 7분 정도 중불로 끓여줍니다. 무가 익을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2스푼, 된장 3분의 1스푼. 된장이 들어가면 비린내를 잡아주고 갈치조림이 훨씬 맛있어지거든요. 다진 마늘 1스푼, 생강청 3분의 1스푼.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요, 생강 다져서 넣어도 됩니다. 설탕 반 스푼, 진간장 2스푼, 소주 2스푼. 소주가 들어가면 이제 나머지 비린내를 완전히 잡아불죠. 그리고 이제 양념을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양념을 미리 섞어 놔야지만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이렇게 잘 섞어서 준비해 주세요.
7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고요. 이렇게 7분 정도 무를 초벌로 좀 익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갈치는 다 익었는데 무가 덜 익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부터 꼭 익혀주세요. 이렇게 해서 호박 절여놓은 걸 넣어줍니다. 오늘 구입한 갈치는 한 마리입니다. 구입할 때 비늘을 다 벗겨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소금 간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간을 해갖고 서너 시간 경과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갈치가 더 탱글탱글 하거든요. 안 부서지고요. 갈치를 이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양파 썰어 놓은 걸 위에다가 붓고요. 양념 만들어 놓은 걸 양념이 되니까요. 여기다가 국물 좀 끼얹어 갖고요. 이렇게 양념을 살짝 풀어 갖고요. 위에다가 이제 끼얹어 줍니다. 아까 썰어 놓은 대파를 올리고요. 청양고추, 홍고추 다 올려줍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꿀팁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가볍게 한 스푼을 싹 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색깔도 좋고 진짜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닫고 강불로 졸이는 것보다도요, 은근히 졸여주면요, 이 갈치조림은 더 맛있는 겁니다. 약불로 10분 졸이겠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따 맛있게 졸여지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냄새가 그냥 죽여주네요. 이래갖고 이제 국물을 조금씩 끼얹고요. 이래 보면 그냥 환상의 그냥 호박 갈치조림 아닙니까? 호박도 물러지지 않고 마지막에 돼버렸죠. 야, 다 이렇게 맛있게 됐는데 이제 안 먹어보면 서운하죠. 국물이라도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야, 간도 맞고 입에 짝짝 붙어보네요. 드디어 비린내 1도 없는 호박 갈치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호박도 탱글탱글하고 무도 부서지지 않고 먹는 재미가 쏠쏠해 볼 겁니다. 주부님들 오늘 시장이나 마트 가서 갈치하고 호박 사갖고 만들어서 식탁에 올려보십시오. 가족들이 현관에서 신발도 안 벗고 식탁 앞으로 달려와 볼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